네, 이 공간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예, 실무 책임자실입니다. 어, 상반기, 하반기 공제 특별 추진 그런 어떤 계획을 통해서 우리가 또 임원님들하고 직원들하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어, 공제 추진 전략을 했는데요. 거의 일 년 만에 백억도 안 된 그런 어떤 공제 유효 계약고에서 일 년 만에 오백억을 저희들이 이제 달성을 했고, 이 년 만에 이제 천억을 달성한 흔적입니다. 백억에서 천억까지 요 기간이 흐뭇하고 너무 기분이 좋은 어떤 그런 공간인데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천억을 단기간에 달성하다 보니 서울지역본부에서도 많은, 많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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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요. 여러 가지도 그때 상이란 상을 저희들이 많이 좀 휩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중앙새마을금고에서 실무 책임자를 맡고 있는 이용희 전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종로중앙새마을금고 앞에 보니까 뭐 골목길도 있고 굉장히 이게 그 골목 상권뿐만 아니라 주거 밀착형 금고더라고요. 이 동네는 어떤 동네입니까?
네네. 어, 도시 속의 시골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당히 이제 어떤 정이 많은 그런 동네고, 특히나 봉제 산업이 상당히 발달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예.
좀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하고 하더라도 사람이 무조건 해야 되는 꼭 필요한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사랑과 정이 넘치는 동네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 종로중앙새마을금고는 창립한 지 얼마나 된 건가요?
저희 종로중앙새마을금고는 어, 천구백칠십육 년도 삼월 일일 날 이제 그 자연 설립이 되었고요. 올해로 지금 사십구 년째고, 내년 삼월 일일이 이제 오십 주년이 되는 그런 전통 있는 새마을금고입니다.
종로중앙만에 정말 이 특화되어 있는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 앞서 말했듯이 사회공헌사업 어, 관련해서 이제 덧붙이자면, 특히 이제 봉사단, 그 다음에 이제 산악회, 그리고 이제 뭐 노래교실, 지금 노래교실도 저희들이 거의 한 이십, 한 오 년째 아주 전통 있는 노래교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라인 댄스라든지, 그 다음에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폰 교실, 기타 등등 많은 이제 사회공헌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사회공헌사 이제 활동을 통해 가지고 참 그 국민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우리 새마을금고라는 조직은 다시 한번 환원을 통해서 상생하는 상생 발전이 가능하겠네요.
네. 당연하죠. 우리 새마을금고는 지역에서 우리 그 회원님들, 특히 지역 주민들한테 사랑을 받지 않으면 클 수가 성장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 지역 밀착 금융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 나가는 이유가 어, 그런 데 있다고 할 것이고요. 은행들하고 차별화되는 부분이 어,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이사장님의 이제 도전을 하시면서 선거처럼 공약 같은 것들이 있습니까 혹시?
저희들이 지금 어, 전국 순위 자산이 십팔 위지만 어, 제가 이제 만약에 이제 이사장이 된다면 이제 임기 중에 톱텐 안에 드는 게 일단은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위상에 걸맞는 일단은 회관이 좀 있어야 되겠다. 예, 본점이나 동료 사이에 우리가 이제 어, 큰 대로변에 회관을 하나 저희들이 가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해하 쪽에, 해하 쪽에도 마찬가지로 회관을 구비를 해서 명실공히 어, 전국 어, 톱에 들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회관을 구축해서 그 회관 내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사업들을 회원들한테 돌려드리는 그런 어떤 복지 사업과 연계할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봉제 사업이 상당히 주축인데 그분들이 지금 상당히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중국에서 여러 가지 저원가의 어떤 그런 어떤 봉제 어, 물품들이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상당히 옛날에 비해서는 타격을 많이 입고요. 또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코로나 이후로 아직 회복되지 않는 지역의 이제 그 자영업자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맞춤형 어, 전, 정책금융을 좀 개발을 해서 그분들을 좀 이렇게 우리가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에도 뭔가 좀 이렇게 어, 중점적으로 이제 그 정책들을 집행해 나갈 그런 어떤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이용희 전무님에 대해서 좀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어, 대학을 졸업하고요. 서울에서 이제 그 어, 캐리커처 사업을 좀 했었습니다. 선배에 끌려서 직장 생활을 좀 하다가 어, 누님의 권유로 이제 대전에서 새마을금고에 입사해서 예, 새마을금고 첫 발을 어, 내딛게 되었고요. 그 대전에서 한 십 년 동안 그 새마을금고에서 이제 근무를 하면서 나름 그 좀 그 지역에서는 인정받는 그런 어떤 그런 인재로 좀 이렇게 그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천삼 년도에 이게 그 지금 현 종로중앙 새마을금고에 지금 올라오게 됐는데, 올라온 계기는 어 제가 지금 그 딸이 하나 있습니다.
딸이 하나 있는데 저 이제 미숙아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원래 쌍둥이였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의약분업 이천 년도에 의약분업 파업을 할 때 그때 이제 양수가 빨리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각 이제 큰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아서 대전인데 대전에 있는 뭐 이제 병원에서 계속 이제 거부를 해서 나중에 어떻게 이제 잘 알아서 이제 그 충북대 병원에서 갔는데 그 시간이 좀 이렇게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어 좀 충격을 좀 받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어 출산을 하게 됐는데 미숙아로 태어나서 바로 이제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하나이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저희들이 이제 포기를 했고요. 지금 현재 있는 애가 큰 애인데, 음, 그 친구가 이제 그 있으면서 계속 이제 그, 어, 병원 그 재활치료를 계속 받았습니다. 그 이제 아무래도 대전보다는 그때 서울의 큰 병원이 재활치료하는 데 도움이, 어, 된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서울 쪽으로 이제 새마을 금고를 이제 알아보게 돼서, 어, 지금 현재 그, 그때는 창신 이동 새마을 금고였죠. 그 입사를 해서, 어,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착을 하게 되었고, 어, 지금은 이제 그, 어, 딸이 좀 컸어요. 뭐 한 이십오 세 정도 됐는데, 음, 좀 지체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제 뭐 복지관이라든지 이렇게 지금 어, 치료를 받고 있는데, 어, 집사람한테 상당히 제가 좀 항상 죄를 갖고 있고요. 제가 좀 많이 이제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많은 도움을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많은 도움을 못 주고 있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항상, 어, 집사람한테 큰 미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사랑 우리 딸한테 평소에 못하셨던 이야기, 아빠로서 그리고 뭐 인생을 먼저 살아온 인생 선배로서 한 말씀 전달해 주신다면.
음. 은실아, 아빠야. 세상에서 제일 아빠가 우리 은실이를 사랑해. 항상. 지금 잘 해내고 있어. 앞으로도 힘든 거 꿋꿋하게 이겨내고, 은실이가 이제 얘기했듯이 작가가 되고 싶다고 했잖아. 충분히 은실이는 할 수 있어. 아빠가 항상 응원하고 뒤에서 든든하게 지켜줄 거야. 은실아, 사랑해.
자, 앞으로 우리 종로중앙새마을금고 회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새마을금고 모든 회원분들께 앞으로 저 이용희라는 사람은 어떻게 치고 나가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새마을금고에 대한 믿음과 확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전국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단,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 얼마나 지금 힘드십니까? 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엄청 힘든 세월을 보냈습니다. 네, 이제 한 고비 넘겼습니다. 또 한 고비가 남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새마을금고는 저력이 있는 금고입니다. 지금까지 그렇듯 힘을 내시고 최선을 다한다면 반드시 이제 좋은 날이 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이제 종로중앙 새마을금고도 우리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임직원이 한몸 한뜻이 되어서 지금 열심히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 힘을 내시고요. 우리 그 종로중앙 새마을금고가 뭔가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우리, 어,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한테 뭔가 용기와 자부심이 되는 그런 종로중앙 새마을금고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종로중앙 새마을금고 잘 이끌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소리 질러 함께 걸어요. 창울 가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세월도 함께 갑시다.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이 바람이 표정 피시고 예, 울려라.
다 같이 불러보세요.
어, 엠지 새마을금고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곳이기 때문에 역시 엠지 새마을금고를 이용하시는 어머니분들과 화기애애하게 같이 즐겁게 노래 불렀던 것 같습니다. 종로중앙 새마을금고의 이용희 전무님, 앞으로도 새마을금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